안녕하십니까. 매의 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북한의 코로나19가 급속하게 전파되면서 공황상태에 빠졌습니다. 그동안 북한은 철저하게 코로나 청정지역이라는 것을 강조해왔습니다만 지난 12일 조선중앙통신을 통해서 2020년 2월부터 오늘에 이르는 2년 3개월에 걸쳐 굳건히 지켜온 우리의 비상방역전선에 파공이 생기는, 그냥 구멍이 뚫리는 국가 최중대 비상사건이 발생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발병 및 확산 소식을 전한 겁니다. 이런 위기 상황은 이날 새벽에 김정은 위원장이 직접 소집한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8기 8차 정치국 회의에서 공식으로 인정한 겁니다. 여기서 이 김정은이 말한 최대 비상방역책이라는 게 뭐냐? 이게 이제 북한과 중국의 국경을 봉쇄하고 주민과 물자의 이동에 제한을 가하던 기존의 방역 대책을 뛰어넘는 극단적인 방역 조치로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현재 추정키로는 이날 회의가 열린 시각은 새벽 2시경으로 보이는데요. 확진자 보고를 받은 김정은이 긴급회의를 소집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안보부서 관계자는 평소와 달리 자정 이후에 이 평양에서 통신량이 급증한 정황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본다면 이 밤늦게 김정은이 코로나 전파 관련 보고를 받고 곧바로 긴급회의를 소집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한 것은 이 코로나 확산 관련 보도도 당일 곧바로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이건 경호상의 이유로 1호 행사, 그래요. 김정은 참석 행사를 통상 하루나 이틀 뒤에 보도하는 관례를 깬 건데요. 이게 이제 북한 당국이 그만큼 상황이 급박하다는 것을 반증해 줍니다. 여기 대해서 CNN은 북한의 황폐한 의료시설은 전염력이 강한 질병에 걸린 많은 환자들을 수용하기 힘들 것이라 그러면서 북한 인구 대부분이 백신을 맞지 않았다고 가정한다면 코로나는 재앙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썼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노동신문은 16일 14일 오후 6시부터 15일 오후 6시까지 하루 동안 전국적으로 39만 2,920명의 유혈, 그러니까 열이 있는 환자가 발생했고 15만 2,600여 명이 완쾌됐으며 8명이 사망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노동신문에 이어서 지난 4월 말부터 5월 15일 오후 6시까지 전국적으로 발생한 유혈자 수는 121만 3,550명이고 그중 64만 8,630명이 완치됐고 56만 4,860명이 치료를 받고 있다 그러면서 현재까지의 사망자 총수는 50명이라고 전했습니다. 북한이 그동안에 이제 국경 봉쇄까지 단행하는 극단적인 고립 조치를 통해서 이 코로나 청정지대임을 자랑해 왔었죠. 그런 북한이 자체적으로 조사해 밝힌 바로는 오미크론 변이 BA2, 이른바 스텔스 오미크론이 대대적으로 확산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것도 북한 당국이 대처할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렀다는 거죠. 특히 북한은 그동안에 국제기구인 코백스가 주겠다는 백신조차 수용을 거부할 정도로 코로나 백신 접종 자체를 전혀 하지 않은 세계에서 사실상 유일한 나라입니다. 그 외에 아프리카의 북한으로 불리는 에리트리아라는 나라도 백신 미접종국, 그래서 전 세계에서 딱 두 나라입니다. 문제는 이 북한처럼 의료시설이 최악이고 주민 영양 상태도 안 좋은 상황에서 유행한다 그러면 더 파국적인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북한은 어쩌다가 이런 지경이 되었을까요? 북한은 그동안 스스로 코로나 청정국이라고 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이미 북한 내부의 코로나가 어느 정도 확산돼 있을 것이다 하는 사실은 어느 정도 예견되어 왔었습니다. 자, 그런 북한에서 코로나가 전국적으로 대대적 확산을 하게 된 것은 지난 4월 하순경으로 보입니다. 가장 유력한 원인은 지난 4월 15일에 김일성 생일 110주년, 그리고 25일에 항일빨치산 결성 90주년 등의 행사가 겹쳤고요. 이들 행사들이 군중시, 또 무도회, 체육대, 인민예술축전, 열병식 등으로 치러졌습니다. 열병식만 하더라도 약 2만여 명이 동원이 됐고요. 열병식 후에 전국적으로 흩어졌던 참가자들을 다시 평양으로 불러 모아가지고 김정은이, 그러니까 1호 행사를 했는데 김정은이 참석한 기념사진들을 다 찍었습니다. 그것도 청년 수만 명하고 조를 나눠가지고 공개된 것만 무려 57차례나 릴레이 사진 촬영을 한 겁니다. 물론 모두 노 마스크였습니다. 단체 사진 한 조에는 적게는 300명, 많게는 800명 정도가 한 조를 이룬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이것도 하루에 다 찍은 것이 아니고 27일과 28일 평양 미림 비행장에서 열병식에 참가한 장병들과 사진 촬영을 했고요. 또 평양 시민들과도 1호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30일에는 군 최고위 간부들하고 촬영한 사진이 공개됐고 5월 1일에는 열병식 카드 섹션에 동원된 평양시 대학생들, 청년들하고도 또 사진을 찍었습니다. 이렇게 찍힌 사진이 공개된 것만 57장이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노동신문에 쫙 이렇게 게재가 됐습니다. 현재 상황으로 볼 때 이 북한의 코로나 확산은 바로 전국의 군인들이 평양으로 모였고 또 이들이 기념 촬영을 하느라고 또다시 모이고 헤어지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전국적으로 확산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됩니다. 결국 김정은의 1호 사진이 북한 내 코로나 확산의 주요 요인이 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미국의 자유아시아 방송 RFA도 15일 북한 내부 소식통을 인용해서 군인들 속에서는 4.25 열병식에 참여했던 군인들을 중심으로 코로나 확진자가 급속히 번지고 있다는 얘기가 돌고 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북한은 지난 4일 전국적으로 알 수 없는 열병 확산과 일부 지역에서 코로나 확진 증세가 나타나니까 외출 금지령을 내린 바 있습니다. 물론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 유입은 북한과 중국 간의 밀무역, 그리고 지난 1월부터 4월까지 일시재개했던 이 북중 화물열차 운행이 코로나 유입의 통로가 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의 북한 상황은 김정은 정권이 스스로 해결할 능력이 전혀 없다는 점입니다. CNN도 미국 시간으로 13일 북한의 황폐한 보건 인프라는 감염성이 높은 질병에 걸린 수많은 환자를 치료하는 임무를 수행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북한은 기본적으로 코로나 환자를 구별하기 위한 시스템조차 갖춰져 있지 않습니다. 북한이 지금 확진자라는 용어 대신에 유열자, 그러니까 열이 나는 사람, 이런 단어를 쓰는 이유도 따지고 보면 유전자 증폭 검사를 위한 진단 도구가 부족해서 확진이라는 용어를 쓸 수 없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그렇다면 발열이 없는 무증상 감염까지 고려한다 그러면 실제 확진자 수는 몇 배에 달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자, 그렇다고 북한이 제대로 된 의료 체계가 갖춰진 것도 아니죠. 북한 스스로 대부분의 경우 과학적인 치료 방법을 잘 알지 못한 데로부터 이 약물 과다 복용을 비롯한 과실로 하여 인명피해가 초래됐다, 이렇게 말하면서 복약 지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오죽했으면 노동신문까지 직접 나서가지고 버드나무 잎을 우려서 하루에 3번 먹으라, 이렇게 주민들에게 권했겠습니까? 또한 노동신문은 기침 나면 꿀, 숨 차면 창문 열기, 마음을 편히 가지라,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4주가 지나도 피를 토하거나 기절, 출혈 등이 있으면 병원을 찾으라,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아마도 코로나 치료법으로 버드나무를 들고 나온 집단은 북한이 세계에서 유일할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북한의 의료 현실입니다. 결국 현재 북한이 처한 상황에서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려면 유일하게 백신 투여 말고는 답이 없겠지요. 문제는 백신을 어떻게 도입해 가지고 북한 주민들에게 접종시켜야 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그동안 북한의 김정은은 사실 중국의 백신에 대해서 불신감을 피력해 왔습니다. 그래서 중국산 백신이 아닌 미국산 백신 도입을 희망한다는 말이 나돌기까지 했던 겁니다. 그랬던 북한이 14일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서 중국 정부에 도움을 요청한 겁니다. 김정은은 이날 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협의회를 열고 우리의 방역 부문이 다른 나라 선진국들의 방역 정책과 방역 성과와 경험들을 잘 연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 그러면서 특히 중국 당과 인민이 악성 전염병과의 투쟁에서 이미 거둔 선진적이며 풍부한 방역 성과와 경험을 미리 적극 따라 배우는 것이 좋다, 이렇게 밝힌 겁니다. 이에 따라서 북한이 중국 정부에 공식적으로 지원을 요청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중국 정부는 이미 지난 12일 자오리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을 통해서 우리는 북한이 직면한 방역 상황에 완전히 공감한다 그러면서 동지이자 이웃나라 친구로서 중국은 북한의 방역을 수시로 전폭 지원할 준비가 돼 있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북한의 김정은은 이 중국산 백신의 효용 가능성이 별로 없다는 걸 알면서도 이 중국산 백신 지원 요청을 하게 된 이유는 뭘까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북한 주민들의 동요를 진정시키기 위함입니다. 지금 북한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급속히 확산되면서 민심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불안감 그리고 공포감이 커지고 있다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일단 중국산 백신을 도입해 가지고 접종을 하면서 주민들을 진정시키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윤석열 정부 또는 미국 등의 지원을 받을 가능성은 있을까요? 윤석열 대통령이 북한의 코로나19 백신을 제공하겠다 그러면서 통일부의 대북 접촉을 지시했지만 북한의 16일 윤 대통령에 대한 비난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북한의 대외 선전 매체인 우리민족끼리는 이날 윤석열 패들이 남조선 각계층의 비난 규탄에도 불구하고 막대한 혈세를 탕진하며 대통령 사무실을 용산으로 옮긴 이후 새로 입사한 집에 명판을 어떻게 달겠는가 하는 문제로 무척 모대기고 있다. 이 모대긴다는 말이 뭐냐면 괴롭거나 안타깝거나 해가지고 몸을 이리저리 뒤틀며 움직인다. 뭐 이런 뜻입니다. 하여간 이렇게 지금 골치 아프다 뭐 이런 표현을 한 겁니다. 이런 북한의 움직임은 남쪽으로부터 백신 같은 이런 코로나 관련 지원을 받을 의향이 별로 없다는 걸 뜻하는 것이겠죠. 자, 그렇다면 북한은 왜 남쪽의 지원을 외면하는 것일까요? 사실상 효용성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선 북한에는 화이자라든지 모더나 같은 mRNA 백신을 받아들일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건 중국 역시 마찬가지죠. 중국도 대도시는 괜찮습니다만 그 대도시를 조금만 벗어나도 의료 상황은 너무나도 열악합니다. 그래서 영하 20도 콜드 체인을 갖춰야 되는 기반 시설을 준비가 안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이 끝내 이 mRNA 백신 도입을 하지 못하고 중국산 백신만 고집하면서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이 제로 코로나라는 이름으로 도시 봉쇄만 하고 있는 거죠. 중국이 이러니까 북한은 더욱 말할 나위가 없을 겁니다. 수시로 전기가 나가는 북한이기 때문에 이 mRNA 백신을 지원해줘 봤자 곧바로 폐기 처분해야만 됩니다. 그럼에도 북한에 이 mRNA 백신을 제공하려면 발전차에다가 냉동 보관 차량도 함께 보내줘야 됩니다. 여기에 당연히 의료 지원 인력도 같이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북한이 남한의 지원을 받을 요량 자체를 아예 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 상황에서 남쪽의 지원을 받는다면 알약 치료제 말고는 없을 겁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 진단 자체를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무작정 알약 치료제만 쓸 수도 없기 때문에 북한 입장에서 그나마 수준을 따라갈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중국에 의지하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서 중국식으로 전면 봉쇄 조치를 함께 하게 되지 않겠나 보입니다. 한국에서 만약에 지원한다면 마스크나 하든지 뭐 이런 것밖에 없겠죠. 자, 북한은 코로나 확산 소식을 전한 이후에도 초대형 방사포 3발을 쐈고 7차 핵실험도 준비 중입니다. 비상식적 방역에 북한 주민들은 죽어나가는데 김정은 정권은 그 와중에 도발을 일삼고 있는 겁니다. 버드나무로 코로나에 맞서겠다는 김정은 정권, 이런 시대착오적 폭정을 그대로 두고 보고만 있을 것인가, 참 그런 참담한 생각이 듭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